미송랄라. 오늘 통증 치료 가기 전에 여기 강변 요양병원에 주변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? 여기는 강변 요양병원입니다. 통증 치료 잘한다고 소문났어, 소문났어. 그래서 왔는데 여기가 원래 리조트였대요. 그래서 와, 이 주변 환경이, 그리고 저 주변이 다 골프 연습하는데, 와, 좀 아쉬운 건 맨발 걷기 하는 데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없고, 우와. 그래서 주변에 잠깐 4시에 치료 전에 잠깐 돌아보려고, 저 사람들 구경하려고. <laughs> 네. 우와. 이게 원래 여기서 다 운영하던 거예요?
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 우리 거 아니야.
아니야. 아, 요것만?
응, 이건 봐.
야, 이것도 너무 좋다. 근데 못 올라가게 돼 있네? 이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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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진짜 미송 랄라는 얼마나 운이 좋냐면 기도를 간절히 했어요. 림프도 부었지, 고관절도 부었지, 어떡할 거야. 그때 서울 갔다가, 서울에 가는 건 좋은데 치료는 좋아. 근데 오다가 또 막 냉이 먹고 막 말짱 도루묵 되는 거야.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지요. 제발 가까운 곳에 치료사님이 좋은 분이 나타나시길. 그랬더니 나타났어요. 지난주에 한번 봤고 오늘 이제 또 다른 선생님이 하는데, 어우, 통증 치료. 그러기 전에 여기 주변에, 여기가 펜션 단지고 여기 가평이 관광지잖아요. 여기 이렇게 막 저기 다 놀이하시는 분들, 아니 그 물, 뭐라고 해야 돼요 저걸, 회사, 아무튼. 그래서 사람들이 바로 옆에 있구나. 그러니까 저렇게, 이야, 저 사람들 보세요. 제트스키도 타고, 그 다음에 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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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보트, 뭐 보트. 지금 저 사람들 여름이라 아주 물 만났어, 물 만났어. 아, 저렇게 가까이 있으니까. 와, 수상스키에 제트스키에 난리도 아니야. 여름이잖아. 휴가잖아. 아이고, 여기도 원래 이런 거를 운영을 하다가 지금은 요양병원으로 바뀌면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이걸 바지선이라고 한다대요. 비가 또 한두 방울씩 오는 것 같아. 왜 아무도 안 와? 그렇게 열심히 신나게 막 떠들더니, 저 사람들 출발하나? 한번 구경해 봅시다. 안 와? 출발하는 사람들이 없네. 아이고, 재밌겠다. 대리만족 너무 좋아. 저분들 출발하는 거야, 안 오는 거야, 오는 거야. 와, 재밌겠다, 재밌겠다. 아, 시간 돼서 가야 되는데 왜 안 와? 4시다. 아, 저는 일단은, 미송은 일단, 아이고야. 치료하러 갔다가 이따 다시 만나요. 안녕.